자, 이제 여기 이제 어차피 금사 면사무소까지 계속 지금 가는 게 제가 한 17분 정도 영상이 되고 있었어요. 약간 18분, 20분 정도. 여기 한 다대리라고 하는 부분에서부터 금사 면사무소까지 계속 가요. 여기 시골길도 잘 보세요. 일반적인 그냥 전원 마을들이에요. 그냥 다 농사 짓고 하는데 이렇게 비닐하우스 쳐져 있고 하는 데들. <clears throat> 보시면 창고를 쓰기 위해서는 저렇게 약간 검은색으로 이렇게 막 씌워 놓잖아요. 비닐하우스지만 검은색을 씌워 놓던 것들은 거기다가는 뭔가 작물 재배를 이루는 게 아니라 그냥 창고처럼 쓰는 거예요. 건축허가가 나오지 않으니까 비닐하우스 안에서 저렇게 창고용지로도 쓰고 뭐로도 쓰고 이렇게 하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사람이 살기도 하더라고요. 어차피 시골길이다 보니까 이 주변들도 이렇게 보시면 좀 이렇게 깨끗하게 지어진 데들도 있고 아닌 데들도 있고요. 이런 말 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요즘에 막 서울권 안쪽을 그린벨트를 푼다 만다 라는 이야기들도 많고요. 또한 여러 군데서 막 하는 이야기들 보면서 개발을 계속적으로 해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계속 얘기를 해 드리지만 억제를 시키려고 하는 분들도 제법 있고요. 하지만 제가 이 말씀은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였어요. 자, 토지 보상금이 50조를 풀어줘요. 토지 보상금이 50조가 풀리는데, 그리고 3기 신도시를 아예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집값을 잡으신대요. 자, 이제 전원주택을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복잡한 것들, 이런 것들에다 신경을 쓰시라는 얘기는 권하고 싶진 않아요. 어차피 전원주택을 알아보실 때는요, 그냥 이 보이는 영상들대로 쭉 한번 여기서 서울권에서 여기 지금 내려가는 금사면사무소까지 가는 거예요. 거기는 천서리 막국수 쪽도 있고요. 그 일대 당남리섬 쪽도 잘 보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냥 주변에 있는 것들 그냥 편안하게 보시는데, <clears throat> 전원주택은 전원주택이에요. 현재 이것들 물건에서 마음에 드시면 연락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시면 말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강요를 하면서까지 이야기하는 것들은 아니에요. 그러나 전원주택에 살면서 사람들은 얘기를 하죠. 나 뭐 먹고 살아요? 라고 하시는 분. 예전에 조선족이셨나? 그러니까 중국에서 계시다가 이쪽으로 오셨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계속 물어요.
뭐 자기가 뭐 하시는 일들이 있는데 그분이 뭐 저쪽에 구로구 어디 쪽에 계셨던 분이었는데 묻습니다. 전원주택을 계속 선호는 해요. 원하면서요. 가서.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게 나중에 지금 제가 거기 들어가면 뭐 먹고 살아요 라고 해요. 전원주택을 뭐 먹고 살려고 들어가신다는 거는 그냥 귀촌을 하는 거죠. 전원주택을 들어가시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목적타는 분명히 있으셔야 돼요. 내가 귀촌을 하겠다. 저는 그런 매물로 지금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세컨하우스의 개념, 편안하게 있으면서 왔다 갔다 했을 때, 여주라고 하는 곳은 뭐 저쪽에 남쪽으로까지 가면 좀 거리가 되잖아요. 근데 북여주 쪽 같은 경우는 송파에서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 제가 이 하남 쪽, 미사 쪽에서 여기까지 내려올 때는 실제로 그렇게 막히질 않아요. 그러면 뭐를 먹고 살까 라고 얘기하는 말에서 조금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먹고 살 거를 찾겠다라고 얘기한다는 건요, 어차피 근로에서 이제 일을 해서 먹고 사는 거를 찾는 세대가 전원주택을 사는 건 아니에요. 뭐 20대, 30대가 전원주택을 사서 나 지금 전원주택에서 세컨하우스로 들어갈래요? 라고 얘기하신다는 거는 일단 말 자체가 아니니까요. 보통 은퇴하신 분들이 이제 전원주택을 좀 이렇게 선호하시는 거잖아요. 뭐 아파트 생활 자체가 답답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금 이제 과실수나 이런 것도 조금씩 심어 놓고. 근데 제 고객 중에 한 분이 40 몇 살이야? 그 정도 선에서 이미 전원주택을 지으셨어요. 지평 쪽에다가. 근데 지금 계속 고생고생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사용을 하십니다. 왜 사용을 하냐면 내가 거기 창고도 쓰고 뭐 하시는 사업이 있으니까 있긴 하지만 본인 사업장 쪽에서는 좀 너무 멀리 들어가셨어요. 지평이 어차피 역세권이기도 하고요. 한 10분 거리기도 해요. 지평역까지. 그런데도 좀 어려운 거예요. 조금만 더 가까웠으면 해서 이제 덕소라든지 뭐 그 근처까지라도 <clears throat> 이게 사실상의 거리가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야 되죠. 이 섹터권을 넘어가게 되면요, 뭐 강원도 어디까지 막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사기도 하고 그쪽에다 짓기도 하십니다. 진짜 힘든 일 하시는 겁니다. 그거. 거기까지 들어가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거.
생각을 하기에 나름인데 너무 멀어버리면요, 내 집이 있더라도 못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여주 정도까지는 특히 이제 당남리섬이라는 게 굉장히 이쪽을 지금 포인트로 잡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놀러를 와요. 내 집에서도 놀 수 있고요. 거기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요. 수상 쪽으로도 남한강 자락도 이렇게 쭉 계속 다 보이거든요. 그럼 한강변에 가서 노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 당남리 섬 자체는 모든 게 기반적인 시설들이 다 돼 있어요. 그냥 캠핑도 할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고 쭉 다 돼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 집도 어차피 그 근처에 있으니까 와가지고 우리 집으로도 갈 수 있고, 거기서 천천히 이제 우리가 타프라 그러나요? 그늘막 정도만 치고 놀다가 슬슬 밥 먹으러 집에 가서 있고 거기서 자는 거죠. 거기서 괜히 텐트에서 힘들게 이렇게 재우거나 하는 게 아니라 수상에서 그 강가니까 잘 물놀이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집에 가서 편하게 있을 때 그 집이 서울까지 오려면 또 굉장히 힘든데 그냥 바로 그 근처에서, 그렇다고 해서 동네 마을 안에 뭐가 있겠어요. 근데 내 전원주택은 바로 그 근처에 있다. 근데 이 물건지들은요, 바로 그 마을 초입 앞에 이 골프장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좀 여유롭게 쓰시라는 거예요. 그냥 집 근처니까 편안한 시간대에 가서 골프도 칠 수 있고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내 바로 이 세컨하우스 쪽이고 전원주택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내가 쓰지 않을 때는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죠. 이거 사용하라고요. 있으면 그냥 거기서 방만 좀 잘 정리해 놓고 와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 조금 어느 정도는 여유롭게 가시라는 거였어요. 너무 힘들게 힘들게 그렇게 해서 뭔가를 찾는다 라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렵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돈을 묶어 놓으라는 개념은 아니었어요. 보통 전원주택 해가지고 3억, 4억, 5억, 6억 그것도 하기 나름이지 않습니까? 계속적으로 돈 들어가서 거기다가 내 시간 뺏기고 거기 갈 때마다 계속 풀 뽑고 오고, 전원주택 생활은 풀과의 전쟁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 풀과 계속, 와, 진짜 풀들 많이 자랍니다. 텃밭이요, 농사 질 거 아니에요. 몇 개 고랑 이상을 하지 마시라고요. 그냥 한 고랑 정도만 잠깐 정도. 고추 때도 그냥 한 고랑에서 몇 개 하면 그거 풀 뽑다가 힘들어 죽습니다. 그런 것들도 아니고 몇 개만 딱딱 심어 놓는 거예요. 내 텃밭 앞에. 진짜 말 그대로 텃밭만. 많이 키워서 자식들한테 뭔가를 힘들어요. 전원주택 하실 거잖아요. 그냥 놀러 간 김에 거기 안에서 조금 조금씩 푸성귀거리는 그 옆에 있으니까 남의 거 같이 뭐 서리해서 먹을 게 아니라 내 밭에서 그냥 조금 조그맣게 방울토마토 키우고 푸성귀들 좀 키우고, 그리고 뭐 과실나무들 같은 거를 많이 심어 놓은 상태에서 뭐 때 되면 뭐 자두 나오면 자두 먹고 뭐 나오면 뭐 나오고 이렇게 과실수들 많이 심어 놓고 편하게 지내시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큰 땅이 필요할까? 그거 가꾸는 거 힘들어요. 차라리 적당하게 액수가 작으면요, 사용할 만큼 하다가 팔기도 쉬운 거예요. 그리고 집 자체를 무슨 철근 콘크리트로 해서 굉장히 뭐, 예전에 또 팔탄인가 어딘가 H빔으로 막 지으세요 라고 했을 때 집 탱크가 와서 때려 부실 겁니까? 건축비 그렇게 많이 들여서 저 지르는 소리 안 해요. 쓰실 만큼 쓰시다가 막말로 그 집 부시면 되잖아요. 요즘에는 새롭게 또다시 만들어 버리는 거 그거 얼마나 든다고요, 돈. 예, 끝까지 거 뭐 솔직한 얘기로요, 몇 천만 원 안 들어요. 웬만한 아파트 인테리어비면요, 그냥 이 집 하나 짓는 거예요. 그럼 그거 하나 지어서 나중에 새 집처럼 또 쓰면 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좀 많아 그러면 편안하게 계속 있는 거예요. 거기서 집도 클 필요가 뭐 있어요. 힘들어 죽겠는데. 청소하기만 굉장히 넓게요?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포인트는 땅은 그렇게 클 필요도 없이 내 집 있으면서 나무도 그렇게 많이 심으면 그거 어떻게 다 가꿀 거예요? 그냥 과실수 정도 심어 놓게끔. 그리고 내 텃밭 정도 하나. 나머지는 전부 다 보도블록 깔거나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화성에서 봤거든요. 마을 앞에다가 잔디를 심지 않고요, 다 보도블록 깔아버리더라고요. 뭔가 했더니 풀 안 자라게 하고요, 주차장 공간이에요. 자식들 놀러 오거나 뭐 할 때 그냥 거기다가 차 그냥 쑥 딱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스팔트나 뭐 이런 걸로 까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보도블록 깔아버리더라고요. 자기가 밟기도 하고 그냥 차 쑥 밀고 들어와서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저런 덤프트럭 아니니까 편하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다들 근처에 또 편의시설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큰 슈퍼라든지 아니면 식당가라든지 주변에 많아요. 여기 이제 금사면사무소 쪽이에요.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쑥 틀고 들어가면요, 바로 소방서까지 가까워요. 여기서부터 불과 몇 분 거리에 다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실제로 달려보니까